그러니까 지금은 시절운이 흑묘, 검은 고양이든 흰 고양이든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이 말이야. 불간. 상관없다 이 말이야. 이건 누가 한 말이야? 등소평이가. 불간, 흑묘, 백묘. 아니, 흑, 흑, 검은 고양이나 흰 고양이나 지새끼만 잘 잡으면 되지. 응? 왜 중국이 가난한 게 자본주의가 아니다. 등소평이 말이야. 이렇게 인민이 이렇게 배고프고 가난한 이게 공산주의가 아니다. 이 우리 진정한 사회주의 공산주의는 국민, 인민이 밥 잘 먹고 잘 살아야 된다. 이게 등소평이 말이야. 무슨지 알죠? 가난이 공산주의가 아니다. 다 잘 사는 게 공산주의다. 어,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저런 미친놈이 있나 중국 사람들이 저거 저거 뭐 저거 자본주의 우두머리 아니야 저거. 이래가 수정주의가 돼버린 거야. 저거 변절자다. 우리 인민은 배, 당연히 배가 고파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야. 우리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의 생각을 뒤집어 엎어버린 거야. 어? 가난한 것이 공산주의가 아니다. 공산주의라고 왜 가난해야 되냐? 이게 등소평의 생각이야. 맞아, 맞아. 이게 그 당시 중국의 시절운이야. 이제 이해가죠? 등소평 이전에는 이런 거 이야기했다 맞아 죽어요. 어, 중국 공산주의는 당연히 배고파야 된다. 뭐 이런 식이야. 어, 근데 서서히 등소평이가 어머, 우리는 가난한 게 장땡이가 아니야. 공산당은 부자를 만들어야 돼. <laughs> 어, 이렇게 나오니까 이건 미친, 저, 저, 서양의 자본에 미친 놈, 저 돈에 환장한 놈 아니냐. 이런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어. 이해가죠? 그래, 이게 시절운이라고 그래. 이게 그 당시 중국의 시절운이야. 이해가죠? 그러니까 그런 시절운을 우리는 배웠단 말이에요. 그죠? 아, 이게 치시, 어, 이게 치시호묘야, 치시호묘. 응? 응. 치시호묘. 이게 뭐냐? 고양이만 잘 잡으면 된, 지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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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고양이가 지만 잘 잡으면 된다는 소리야. 치시호묘. 그러니까 족도 노, 그러니까 족도 노서야. 어, 그러니까, 어, 족도 노서라. 어, 그러니까, 음, 음, 족도 노서.
이게, 이게 지야. 이게, 이게 지. 지서자란 말이야, 이게. 예. 족도 노서라. 그러니까, 고양이만 잘 잡으면, 지만 잘 잡으면 족하다. 무슨 말이지? 그러니까, 불간 흑묘백묘, 족도 노서, 지시 호묘. 이 좋은 고양이라는 건 지만 잘 잡으면 된다. 딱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근데 자기들은 백묘야. 중국은 흰 고양이야. 검은 고양이가 자본주의야. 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사상이, 이 시진핑 이 사상에서 나온 시절운이 뭐가 시절운이 되어버렸냐면은 여기서 나온 글자가, 에? 무슨 말인지 알지? 도공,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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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들의 시절운이야. 어, 이 사람들의 시절, 도공, 어? 도공양해. 무슨 말인지 알지? 어, 도공양해가 돼버린 거야. 이게 시절운이야. 시절운. 즉, 공산주의는 좀 숨길 도자, 숨겨놓고, 자본주의야. 매 어두운 게 자본주의야. 이게 어두울 매자야. 자본주의를 기르자. 맞아, 맞아. 공산주의는 숨겨놓고 자본주의를 기르자. 이게 흑묘백묘야. 어, 흰 게 공산주의고 검은 놈들이 자본주의인데 이게 검을 매자잖아. 그러니까 공산주의는 숨겨놓고 자본주의를 길러서 나중에 공산주의로 돌아가자. 이게 중국의 그 당시 시절운이야. 맞지? 그러니까 등소평이가 중국을 이만큼 일으켰어. 그 바람에 우리는 황사 마시고 미세, 초미세먼지 마시고 있어. 등소평이가 안 나왔으면 중국에서 초미세먼지가 덜 나왔을 거야, 지금. 발전을 덜 해가지고. 그 등소평 한 사람 때문에 우리 미세먼지 만나라고 정신없어요, 지금. 어, 한 백 년은 늦어졌을 거야, 중국이. 그런데 중국 때문에 또 우리가 돈 벌어먹는 것도 있어. 수출을 미국보다 많이 해, 우리가. 중국에. 그러니까 흑묘, 백묘, 어? 관계없다. 지 잘 잡으면, 고양이가 지만 잘 잡으면, 어, 그거 좋, 족하지 않느냐. 어, 이게 등소평이가 낸 말이고, 시절운이 도공양해야. 어, 그런데 지금은 뭐지? 어? 지금은 중국의 시절운이 뭐야? 이거는, 이거는 등샤오평, 등소평, 등소평의 시절운이다 이 말이야. 등소평의 시절운인데 나는 지금 이게 이 시대의 시절운이야. 무슨 말인지 알지? 신이 나타난 거야 이제. 그리고 비행접시가 있어. 이런 시대에 왔단 말이야. 그리고 불로화 시대가 와버렸어. 이게 우리는 불로화가 시절운이야. 맞아 맞아. 음. 그러면 등소평의 시절운은 도공양해야. 결론적으로. 흑묘 백묘 이것이 이 응? 불관. 어, 흑묘 백묘면 어떠냐? 지새끼만 잘 되면 되지 않냐? 이게 등소평의 도공양해 사상인데 이제는 누가 나타났어? 시진핑이가 나타났어. 나 여러분들이 그럴 줄 알았어. 내가 그럴 줄 알고 내가 물어보는 거야. 지금은 중국의 시절운은 섭, 시진평 둘 다 평자가 붙었지. 이 사람들이 중국의 자본주의를 평등하게 한다는 거야. 그래서 이름에 평자를 들고 나와. 중국이 평자가 이름에 붙은 자들이 나오면 중국 인민의 생활이 부자가 되는 거야. 팽팽하게 만들어준다 이 소리지. 그러니까 이 사람 이 사고방식도 도공양해도 평의 사상이야. 근데 시진핑도 평자가 붙었지. 그 시진핑도 요거와 비슷한 지금 화두를 꺼내. 시진핑 뭐라고 그럴까? 뭐라고 할까? 지금 시진핑의 중국의 화두가 뭐예요? 시절운이. 아는 사람. 아는 사람이 없을 거야. 요게 지금 중국의 시절운이에요. 알아나? 공동으로 다 부자가 되자. 공동 부유해지자. 누구 하나가 부자가 되는 건 중국은 원치 않는다. 공동 부유. 무슨 이해가죠? 공동으로, 그러니까 공동 잘 안 보이나? 어, 공동 부유가 지금의 중국의 시절운이야. 음. 공동. 알겠죠? 부유. 부유한 거 있죠, 그죠? 잘못 썼다.
중국은 공동부유를 에? 시절운으로 지금 내세우고 있다. 그래서 중국 하는 방향이 모든 사람이 너와 나 할 것 없이 다 잘 살자. 그래서 공동부유를 딱 내세우니까 장기 집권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공동부유를 왜 내세웠냐? 야, 누구는 부자고 우리는 못 산다. 불만 세력이 있잖아. 그러니까 시진핑이가 장기 집권 하려니까 다 앞으로 부자를 만들어주겠다. 이게 이 사람의 공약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공동, 뭐 이렇게 써놨는데 왜 이래? 공동부유. 모든 인민이 다 부자가 되게 내가 해주겠다. 그 대신 내가 장기 집권해야 그게 된다. 요런 게 숨어 있는 거야. 시절운이야. 맞죠? 공동부유. 아, 제일 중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야. 얼마나 부자가 있고 걸뱅이가 많은지 말도 못해. 그러니까 저거를 잠재우면서 장기 집권하는 게 조전략이야. 중국의 이 시진핑은 이 등소평보다 한 수 앞서요. 어, 공동부유를 내세우면서 세 번 해먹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하고 있죠? 그런데 저 시절운과 내 시절운은 다르죠? 나는 시절운이 지금 세계 인류를 공동으로 부유하게 하려고 하는 거 비슷하지? 이거, 이거, 이거하고 뜻이 좀 비슷하죠? 어, 근데 여기서 나는 뭐가 하나 더 플러스 되냐면 이게 뭐가 불어나? 맞죠? 구원 들어있죠? 공동평화야. 맞아, 안 맞아? 나는 이런 게 들어있죠? 축복 줘서 데려가는 것도 들어있고, 음. 성령은 이 모든 가정에, 이 유튜브를 보는 가정에 다 들어가서 이들의 어려움을 풀어줘라! 다섯 천사 모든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건강해지고 부자 되게 해라! 자녀들의 교육 문제, 자녀들의 진급 문제, 군대 문제, 유학 문제, 결혼 문제, 이 많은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 많은데 자녀 문제, 모든 이 자녀 문제가 다 해결되라! 금전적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은 금전적인 문제가 모두 해결되라! 부동산 문제, 이사 문제, 전세 뽑아주는 문제, 집하는 문제, 이사가는 문제 고민하는 분들 부동산 문제 말끔히 해결되라! 송사에 연루된 사람들 송사가 하루빨리 잘 해결되라!